어떤 사람은 요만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만큼 해내는 사람을 보면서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죠? 도전하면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꿈이 크면 클수록의 도전의 사이즈가 틀린 거거든요. 목표가 크면 클수록 도전의 사이즈가 완전히 틀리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것을 도전을 하면 하게 되어 있고 도전하다 보면 이루어지게 되어 있어요. 내가 도전하는 것들이 남한텐 별거 아닌 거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또 나는 이걸 어떻게 도전하지 하는 것들을 남들은 또 아무렇지 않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다이어트인데요. 내가 생각하는 다이어트를 갖다가 뭐 3kg 빼는 것도 너무 힘든데 어떤 사람들은 3kg 그거 찍어 왜 못 빼냐고 생각할 때가 있고, 내가 한번 3kg, 5kg 빼보고 나니까 나보다 덩치 큰 사람은 3kg, 5kg 왜 못 빼? 충분히 빼는데 나보다 몸이 큰 사람을 보면 저까지 왜 살을 못 빼? 이런 생각이 막 들 때도 있고요. 또 내가 몸이 커지면은 어떻게 하면 저게 날씬해질 수 있지? 어렵지라는, 나한테 굉장히 필요한 것들을 도전하는 것들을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